자, 퀴즈 하나 낼 테니까 맞춰보세요. 우리 이제 포항이니까 형산강에 사람이 빠졌는데 스님이 있고 목사님이 있고 큰 기업체 사장이 있고 정치인이 있어요. 이 네 사람이 빠졌어요. 스님과 목사님과 그리고 기업체 사장님하고 정치인이 빠졌어요. 누굴 제일 먼저 구해야 될까요? 사장님? 왜? 포항제철 옆이니까. 철이 드신 거예요. <laughs> 누가 그럽디다. 포항에 사는 사람들은 철이 일찍 든대. 포항제철 때문에. <laughs> 예. 정치인을 빨리 구해야 된답니다. 제일 먼저. 왜 그런지 아세요? 물이 쉽게 오염된대요. 물이 오염되기 전에 얼른 꺼내야 된대요. <laughs> 물이 오염되기 전에 얼른 꺼내야 된답니다. 나는 보살님들은 스님을 제일 먼저 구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말씀 하실 줄 알았더니만. <laughs> 예, 우스갯소리입니다. 예, 우스갯소리지만 한번, 예, 생각해 봄직함, 그죠? 워낙 요즘 또 정치판이 시끄러워서 우리가 첫 시간에 공부한 게 뭡니까? 내가 나를 정화시키고 그것을 우리가 또 법문으로 봐서 나를 정화시키고 전선생님 이야기했던 것처럼 시끄러워서 내가 시끄럽지 않고 그죠? 그런 어떠한 존재가 되어가야 되겠다. 상대를 보면서 반면의 교사로 삼아서 나를 변화시키고 나를 성숙시키고 나를 성장해 시켜나가는 그게 우리 지비용으로 시민이 밝아서 지비용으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복 많은 사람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복 많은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냥 가정에서도 가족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이 복이 많은 사람이 돼야 됩니다. 남편은 남편대로, 아내는 아내대로, 부모, 자식. 그래서 내 한 사람이 복이 많은, 내 한 사람만이라도 복이 많은 사람이 될 때 그 가정은 그 복을 다 같이 구성원들이 같이 공유하고 구성원들이 누릴 수 있어요. 그죠? 반대의 경우도 물론 있겠죠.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의 직장에서도 누가 한 사람이 복이 많아서 직장 전체가 같이 복을 누릴 수 있고 공유할 수 있는, 그죠? 또 그 반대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더 복을 짓고 더 복 많은 사람이 존재가 돼야 되는 이유는 세상에는 화만 짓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이 복의 기운이 내가 만들어 놓은 이 복의 기운이 점점 더 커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보살님들 각자 더 열심히 내가 복업을 짓는 행위를, 인연을 자꾸 만들어 나가셔야 돼요. 왜? 이 세상에 점점점 오탁악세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오염되고 탁하고 악한 세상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내가 나를 정화시키고 맑고 밝게, 그죠? 선하게, 선업을 짓는, 복업을 짓는 우리 존재가 되어야 된다. 그게 바로 탐진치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지비용으로 사는 것, 진리와 더불어서 살아가는 것, 내가 밝히면서 살아가셔야 된다. 자, 우리 인복을 이렇게 이야기 나눌, 그 복을 이야기 나눌 때 인복이 많다, 재복이 많다 그런 말들 하잖아요. 그죠? 인복이 좋을까요? 재복이 좋을까요? 예? 정면의 보살님 둘 중에 하나 택하라고 하면 뭘 택할 것 같아요? 인복. 불변정 보살님은 재복. <laughs> 둘 다 있어야죠. 인복도 있고 재복도 있고. 그죠? 자, 인복이 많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 인복이 많을까? 우리 왜 인과의 이치로 봤을 때 얼굴도 예쁘고 재물도 많고, 그죠? 명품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 우리 그런 이야기도 한 적 있잖아요. 어떤 사람한테 인복이, 저 사람 어떻게 살았길래 저렇게 인복이 많을까? 지금 현재 삶을 보세요. 내가 누구를 좋아한단 말이에요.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고 나를 도와주고자 하는 사람이, 나를 도와주고자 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 인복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죠? 나를 방해하려고 그러고 <laughs> 뭘 잘하려, 내가 좀 잘난 모습에 누가 나를 시기 질투하고, 그죠? 걸고 넘어뜨리려고 그러고 그런 것보다는 도와주는 사람, 좋아라는 사람이 많아야 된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을 좋아해요? <clears throat> 자기 잘난 척하는 사람? 아니잖아요. 잘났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 하심하는 사람이에요. 나를 하심하는 사람을 좋아라 해요. 하심하는 사람, 인복이 참 많다. 저 사람 하심을 많이 하고 태어난 사람이에요. 하심을 많이 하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재복이 많다? 저 사람 참 재물복이 많아. 어떤 사람이 재복이 많을까요? 베품이 많은 사람. 그죠? 우리가 자꾸 내 것만 긁어 모으는 사람, 내 다 인색하고 옹졸해서 내 걸 절대 뺏기지 않는 사람이 재복이 많을 것 같은데 절대 그러지 않아요. 진리의 모습을, 진리로 세상을 바라볼 때 많이 베푸는 사람. 지금 참 저 사람 재복이 많네? 다 우리가 알아내지는 못하지만은 과거생부터 지금 현생을 살아가면서 많이 베풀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많이 베푸는 사람들 보면은 아, 저 사람 참 두고두고 세세생생 다음 생까지 참 재복이 많겠구나, 우리 알아차릴 수 있어야 돼요. 그죠? 예. 그래서 재복이 많은 사람은 많이 베푸는 사람, 희사 많이 하는 사람이에요. 많이 베푸는 사람. 물질적인 희사, 정신적인 희사. 그죠? 그래서 우리가 복이 많다, 인복도 많고 재복도 많고, 그리고 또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면은 하심하면서 베풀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건강한 복도 덤으로 온대요. <clears throat> 건강해야 되잖아요. 그죠? 우리 건강도 복이잖아요. 그죠? 큰 복 중에 하나죠. 건강복도. 그러니까 하심하면서 막 내가 잘났다고 내가 지기 싫어하고 앙다웅 막 싸우는 것이 아니라, 미움과 원망 속에서 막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늘 나를 낮추고 겸손하고 상대를 존경하고 존중하는, 그리고 늘 베풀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건강할까요? 안 건강할까요? 건강할 수밖에 없어요. 건강복이 덤으로 덤으로 온답니다. 그죠? 자, 우리 첫 시간에 우리 철 이야기 했잖아요. 그죠? 철부지. 철이 없는 사람을 속으로 철딱서니가 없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철이 있는 사람이 된다. 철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지혜, 사리 분별이 밝은 사람, 지혜로운 사람, 그죠? 지혜로운 사람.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지혜로운 사람이 철이 일찍 든다, 뭐 철이 있는 사람, 지혜, 다시 이야기해서 지혜롭고 사리 분별이 밝은 사람, 밝은 사람. 내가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인복과 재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희사와 하심을 늘 실천하는 사람, 이 철이 있는 사람이에요. 지혜로운 사람이니까. 그런 사람들이 갖고 있는 공통점이 있답니다. 공통점이. 우리 반야 바라밀에, 우리 교전에, 경전에 반야 바라밀에 나오는 기가 막힌 용어가 있습니다. 득실무착, 우희부동, 수미안주. 복이 많은 사람들의, 철이 있는 사람들의 사리분별이 밝고 지혜로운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득실무착. 내가 얻음이 있고 잃어버림이 있을 때 거기에 내가 집착하지 않는 거예요. 조그만 일에 집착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 중생심은 어떻습니까? 조그만 이익이 있으면 좋아라 어떨지 모르고, 조그만 손해가 있으면 내가 못 참습니다. 손해보고 못 참잖아요. 그죠? 중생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때 우희부동입니다. 조금만 좋은 일이 있으면 어쩔 줄 몰라요. 좋아서 어쩔 줄 모릅니다.
그리고 걱정거리가 있으면은 대부분 얼굴에 드러나고, 걱정거리가 있으면은 그 걱정을 붙들고 있으면서 내가 얼굴에 근심 걱정이 가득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좀 이렇게 우리 빨리빨리 문화가 있잖아요. 그죠? 빨리빨리 문화가 있어요. 예. 누가 이렇게 비교를 했는데, 예, 한국 사람과 일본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 이렇게 비교한 글이 있어요. 어떻게 시험에 합격을 하고 좋은 일이 있을 때 한국 사람들은 그걸 막 제일 먼저 드러내는 게 제일 그 즉흥적으로 어떤 감정을 확 잘 드러내는 사람이 한국 사람이랍니다. 근데 보면 다른 아까 이야기했던 일본이나 이스라엘 사람 같은 경우에는, 다른 나라 사람 같은 경우에는 내가 좋은 일이 있었음에 반대로 상대는 실패한 경우도 있고, 상대는 거기에 실패하고 불합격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의 상대의 마음을 헤아려서 기쁜 마음을 잠시 늦춘답니다. 그것도 배려하는 마음이에요. 배려하는 마음. 누가 옛날에 거기 어떤 야구 선수, 홈런 잘 치는 야구 선수가 홈런을 빵 치고 고개를 숙이고 한 바퀴를 돌아왔어요. 그래서 아니, 이 역전 홈런을 쳤는데 기쁘지 않았냐고, 왜 고개를 숙이고 한 바퀴를 돌았냐고. 그러니까 투수한테 미안하다. 난 홈런 친 나는 기분이 좋았는데 순간적으로 투수한테 미안하더라는 이야기. 그래서 고개를 숙이고 한 바퀴 돌아와서 더그아웃에 들어와서 동료들끼리 막 기뻐했지만 순간적으로 내가 기뻐한 마음을 놓쳤다. 그죠? 여하튼 우리가 기쁜 일이나 또 뭔가 걱정되는 일이 있을 때 마음의 요동이 적어야 된다는 이야기. 어떻게 마음의 요동이 없겠습니까? 마음의 요동이 적어야 된다. 수미같이 안주하라. 수미산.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뭡니까? 상상의 산입니다. 지금 말하면 우리가 현실적으로 이야기하면 에베레스트 산. 그 산처럼 편안하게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조건이 생기더라도 흔들림이 없는 수미같이 안주하다. 그러니까 덕실, 덕과 실에 집착하지 않고 걱정스러움과 기쁜 일에 마음이 너무 요동치지 않고 편안한 상태에서 마음을 안주, 편안하게 주인이 되는 거예요. 편안한 주인이 되는 겁니다. 주인 주자가 뭐예요? 임금왕자에 점 하나 찍은 겁니다. 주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내가 임금보다 높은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주인됨이라는 것은 임금보다 높은 자리예요. 주인 주자에 꼭대기에 점 하나 찍는 거예요. 임금왕자에. 편안하게 안주하라. 편안하게 주인됨으로 살아가라. 이리저리 환경과 조건에 휘둘리지 않고 참 주인됨으로 살아가라. 그게 뭡니까? 집착하지 않고 내가 왔다 갔다 뭡니까? 부동, 막 동요하지 않고 편안한 여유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공통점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한 공통점이.
누가? 복이 많은 사람들이. 인복도 있고 재복도 있고 또 건강복도 있는 사람. 그죠? 있는 사람. 아까 한 방송 작가 이야기를 잠깐 했었죠. 어떤 말이라고 했어요? 그 엄만 뭐가 제일로 제일로 힘들어? 자식이 힘들 때 아무것도 해준 게 없을 때 그때가 제일 힘들어. 그분이 또 하신 말씀 중에 뭐가 있냐면은 노희경이라는 방송 작가예요. 그분이 하신 말씀에 어른과 어린아이의 차이점이 뭐냐 하면은 우리가 이제 철이 든다는 이야기예요. 어른은 철이 든 사람을 이야기하잖아요. 어린아이는 아직 철부지, 아직 그 철이 없는 사람. 철이 든 사람과 철이 들지 않는 사람. 어른과 어린아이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내가 내 삶을 들여다보면서 내가 배신당하고 내가 상대로부터 막 아픔을 내가 상처 입고 살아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린아이의, 철부지 어린아이의 모습이고, 어른이 되어갈 때, 참 어른이 되어갈 때 철이 든 사람들은 아니 반대로 내가 오히려 상대를 배신하고 내가 오히려 상대에게 많은 상처를 주고 살아갔더라는 것을 그렇게 세상을 바라볼 때 삶을 바라보는 사람이 어른들이더라. 다시 이야기해서 내가 지금 이 순간에도 상처받고 상처 입고 살아간다. 아니 지금 이 순간에 내가 봤을 때 내가 지금도 누구에게 상처를 주고 내가 상대를 힘들게 하면서 살아가고 있더라. 어때요? 나는 지금 어린아이의 철부지 어린아이로 살아갑니까? 아니면 철이 든 어른으로 살아갑니까? 제가 가만히 생각하니, 아, 내가 우리 전스님한테 전스님을 불편하게 하고 전스님 속상하게 하고 전스님 힘들게 한 게 참 많더라는 이야기예요. 철들었죠. 그게 철든 모습이에요. <laughs> 철든 모습이에요. 저 사람이 자꾸 날 힘들게 하고 미움하고 원망스럽고 보기 싫고, 아, 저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예? 철이 없이 살아가는 거예요. 나이는 들었지만 철부지 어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죠? 철부지 어른. 내가 철부지 어른으로 살아가는, 우리 다 어른이잖아요. 나이 든 어른이잖아요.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이 계절이 백로에 이슬이 내려야 될 계절에 이 계절조차도 철이 안 들었어 지금. 절기에 맞게끔 씨를 뿌려야 되는데 씨를 뿌려야 되고 밭을 갈아야 돼 밭을 갈아야 되고 물을 줄 때 물을 줘야 되고 수확할 때 수확을 해야 되는데 이 절기가 안 맞아. 예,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이상 기운이나 이상 기후로 여러 가지 이유로, 그죠? 여러 가지 이유로 지금 철이 안 들어요. 절기에 맞는 어떤 모습과 절기에 맞는 환경과 행동들이 보여줘야 되는데, 그래서 힘들잖아요. 철부지 어른으로 살아가면은 주변 사람이 힘들어요. 오늘 가서 물어보세요. 각자님들한테 나 때문에 힘든 거 없냐고. 힘든 거 많다 그럴 거예요. 직장 동료들 상대가 힘들게 하는 것 같죠? 오히려 내가 힘들게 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내가 철부지 어른이란 말이에요. 철든 철이 가득한 사리분별이 있는 지혜 밝은 나이 든 사람, 지혜 밝은 내가 존재가 되어가야 되는데, 그죠? 그게 우리가 나를 성찰하면서, 그게 결국은 뭡니까? 참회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참회 공부가 그런 거예요. 상대가 나를 힘들게 하는 그 모습을 보고 내가 살아오면서 내가 상대를 참 힘들게 한 게 없었을까? 그거 알아차리는 겁니다. 그게 참회입니다. 그렇게 참회가 될 때 자기 반성과 자기 비판이 이루어지고 성찰이 이루어질 때 나는 점점 어떤 존재가 되어가요? 어떤 존재가 되어갑니까? 득실무착, 우이부동, 숨이 안주하는 사람이 되어갑니다. 우리 내가 진언행자로서 육자진언 중심으로 둔 진언행자로서 시민을 밝히는 우리 수행자의 참다운 모습은 그렇게 득실무착하고 우이부동하고 수미상같이 편안하게 주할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이 되어가셔야 됩니다. 진언봉독합니다.